여러분 잘 못 느끼시는 것 같은데 영화, 드라마, 만화 이거 다 공부입니다. 주인공이 지구를 지켰는지 아니면 주인공이 지구를 지키다가 죽어버렸는지 아니면 저 좀비 떼들이 마구 달겨들어서 라마를 그냥 뜯어 먹어버렸는지 이거 다 기억에 남잖아요. 공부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스토리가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최소한 몇 년간 머릿속에 남아있다고요. 아니 그럼 영화 보듯이 공부를 할 수는 없는 겁니까? 여러분 가능합니다. 영어 단어 암기가 그런 식으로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단어마다 그 의미가 생기기까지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틀, 전쟁이란 단어죠. 이걸 처음 외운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여러분 배트, 요건 뭔지 알죠? 야구방망이를 야구 배트라고 하잖아요. 몽둥이란 뜻의 단어예요. 옛날에는 총이 없으니까 몽둥이로 싸웠죠. 배틀이라는 이 단어가 몽둥이 배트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치다라는 뜻의 비트도 배트에서 나온 단어죠. 몽둥이로 치니까. 또한 옛날에는 악기가 북처럼 단순하게 치는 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비트가 박자라는 뜻도 갖게 된 겁니다. 이런 어원의 스토리를 이용하면 무작정 외울 때보다 훨씬 빨리 외울 수 있어요. 게다가 단어들이 서로 연결이 되니까 하나하나 따로따로 외울 필요가 없으니까 기억에 훨씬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이 이미지로 외우는 거예요. 언어뿐만 아니라 이미지로도 저장이 되니까 훨씬 기억에 잘 남을 수밖에 없겠죠. 좌뇌와 우뇌를 모두 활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심리학자, 교육학자들이 스토리와 이미지로 공부하기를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만화로 외우는 영단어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만화야말로 스토리와 이미지 그 자체잖아요. 이 효과가 어느 정도냐? 출판사 분들이 만화를 읽기만 했는데 단어들이 저절로 기억이 나서 야, 이거 제목을 그냥 저절로 영단어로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진짜 그게 책 제목이 돼버렸어요. 여러분은 항상 이미지로 떠올리려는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덜 지루해요. 저는 심지어 그림 한 장 없는 국어 독해를 할 때도 항상 머릿속에 그리거나 여백에 직접 그려가면서 독해를 했어요. 해보시면은 앞에 내용이 훨씬 더 기억이 잘 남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해서 항상 왜 그런지를 알아내세요. 그 원인을 아는 것 자체가 그게 스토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이 공부를 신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진정한 공신, 공부의 신이 되는 거죠.